삼 일 동안 눈이 내렸죠. 눈이 많이 쌓여있는 데는 십 센티미터도 넘게 쌓여있는데 이 작은 저수지도 얼음이 얼었죠. 꽁꽁 얼지는 않고 저수지가는 살 얼음이죠. 밟으면 쑥 들어가 빠져 죽습니다. 봄 여름에는 참붕어가 많은지 낚시꾼들이 엄청 몰려드는데 겨울이다 보니까 쌀랑하죠. 논바닥도 이제 눈만 쌓여 있고 완전 시골 풍경이죠. 육십, 칠십 년대 시골 풍경 같습니다. 모내기 할 때는 이제 여기서 돌려서 문을 열어주면은 물이 모내기 할 수 있도록 눈으로 이제 흘러나가죠. 저기는 중부 고속도로입니다. 도심에서 별로 떨어지지 않았는데 완전 시골이죠. 여기는 길도 좁고 육십, 칠십 년대 시골 모습 같습니다. 집들만 좀 많이 개량됐을 뿐이죠. 산세나 이 논, 밭 완전 뭐 옛날 모습 그대로입니다. 이렇게 작은 저수지가 있어서 논농사도 짓고 있는 시골 마을입니다.